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경마입니다. 음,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 쉬고 있는데 또 댓글에 음, 복귀 좀 해달라고 그러셔서 봤더니 아, 이것도 천사백 미터짜리네요. 어, 제가 직전에 바로 몇 시간 전에 부산 천육백 해드렸고 그 전에 천사백을 제가 두 개 복귀했는데 뭐 이것도 별로 조금 어렵긴 한데 음, 제가 보니까 뭐 이것도 이렇게 잡아내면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천사백 미터고 오 등급 레이팅 삼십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찾는 것보다 그냥 빨리 봐. 이렇게 밑에 보면 여기 있어. 일, 이, 삼, 사, 오 위까지 순서 있죠? 요 중에 다 가는 거 아니야. 이 중에 하나 가는 거야. 물론 두 마리 갈 수 있는데 일단 모가지 찬 애들을 먼저 보는 거야. 잠깐만. 빨간색으로 할까? 음, 칠, 팔이네. 어, 요거 두 개 보이죠? 요거 색깔. 예. 칠, 팔 먼저 봐요. 능력 있나 없나 보는 거야. 레이팅 제일 높으니까. 어, 이거는, 어, 어, 일 등하고 떨어졌구나. 칠은. 얘도 이 등하고 떨어졌구나. 어, 요게 조금 불안한 거야, 이런 게. 자세히 봐야죠. 일단 뭐야? 선행력 있나 봐. 이 말이 무슨 특징이 있나? 선행 있나? 어, 선행력 있네. 십삼 초 육이야. 다른 애들 봐. 얘도 십삼 초 육 있네? 어, 이렇게. 아, 이거 십오야. 십사 초, 십오 초, 십사 초 칠, 십사 초 칠. 보이죠, 이거? 어, 일단 직전으로 봤을 때, 직전으로 봤을 때, 오, 십삼 초짜리 있어. 어, 오, 이놈 봐. 오, 선행력 있는 거야. 얘는 조금 밀릴 가능성이 있고, 외곽이고, 기록이 얘하고는 확 틀리죠. 앞에 기록 말이야. 이거 지금 스타트 보는 거야. 아, 이렇게 보고, 방금 전에 뭐야. 칠, 팔. 봐야지. 선행이 많다. 딱 보니까. 그러면 이런 건 뭐야. 강선입 아니면 강추입이 우세한 거야. 선행이 백 퍼센트 들어온다. 뭐 이런 보장은 없으니까. 또 한두 마리도 아니고 선행 나갈 수 있는, 예를 들어서요. 선행력이 있으니까 얘네들은 선행을 가야 승부가 되는 거야. 끝걸음이 없잖아. 무슨 얘기냐? 이거 봐. 끝걸음이 없잖아. 이거 없는 거야. 이렇게 나와야 돼. 끝걸음이 있으려면. 어, 근데 얘는 선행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지금 뭘 얘기하냐? 선행이 갈 수 있는 게 한 마리, 어, 두 마리. 얘가 선행을 가든 선입을 가든 앞에 붙을 거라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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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록을 보면, 앞에 기록 보면 얘도 마찬가지. 한번 붙어보겠지 뭐. 나머지는 없어. 세 마리야. 선행 갈 수 있는 애들. 이 중에 하나 살아남든지 뭐 그건 모르는 거죠. 뛰어봐야지. 육, 칠 땐 선행 갈 수 있다. 자, 이제 이렇게 적어요. 빨리 보는 거야. 그리고 자세히 보면 돼. 일단은 윤곽을 잡는 거야. 에, 제일 우수한 놈은 십이다. 왜? 앞에 가는 게 능력이 벌써 연타. 이게 시간이 나오고 있죠. 얘는 조금 느리죠. 하나 있죠. 얘도 하나 있죠. 이 소리야. 그러면 여기서는 땡이 선행을 갈 수 있어. 예. 왜? 외곽이지만 육, 칠 때는 멀리 안 떨어져서. 그럼 안쪽을 봐. 안쪽에 누가 치고 나갈 놈 있날 보라고. 안쪽에서 선행 갈 놈은 봐. 봐. 이게 선행 가겠어? 이거, 이거 선행 못 가, 이거. 이건 치고 올라오는 거잖아. 선행이 아니잖아. 이걸 봐야지. 여기, 여기, 여기 앞에를. 앞쪽을. 이 기록을 보면 알죠? 이거 봐. 이게 쟤네들 뒤에 있는 애들보다 일 초 늦어, 스타트가. 예, 이거 선행 못 가. 이런 애들은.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봐. 일, 이, 삼, 사 게이트에 자, 쓸게요. 안쪽 게이트 선행 없어. 뒤에 선행이 있네, 여기는. 예, 십 번이나 색깔 칠해놓은 거. 예, 봅시다. 이건 강선행이다, 이거. 선행. 근데 뭐 몰라. 뛰어보면 또 게이트 늦게 나가든지 방해받든지 그럴 수 있는데 기록상은 그렇다는 얘기야. 선행. 얘도 선행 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선행이 세 마리 나왔어. 예를 들어서 선행이 많으면 경주가 어떻게 돼? 자, 여기다 쓸까? 선행이 많아. 그러면 경주 흐름 어때죠? 빨라. 틀릴 가능성이 있죠? 무조건은 아니잖아. 예상하는 거예요. 간, 단정 짓지 말라고 그랬죠. 제가 맨날 아, 경주가 빨라질 것 같아. 가능성이죠. 가능성이야. 그러면 이때 내가 그랬지. 키포인트. 어, 이거 좋은 분데? 여기다 쓸까요? 입상 후보를 선행이 버틸 수도 있고 제일 유리한 애는 선입이야. 바짝 따라가. 예? 코너 돌다 세 마리가 다 못 가. 선행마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저번에 수업에 설명했을 텐데. 자, 선행마 기질, 기질이라고 그래. 기질. 선행마들이 기질이 있어. 어떻게 한다고? 앞에 가려고 해. 경, 경쟁력이 세. 얘네들은 지지 않으려고 그래. 그러면 세 마리가 그 중에 살아남을 수 있는 놈은 뭐야?
지구력 있는 놈이 살아남는 거야. 마필도 여러분 사람도 그렇잖아. 뛰다 보면 아, 나 질 것 같아. 그러면 몸에 힘이 빠지죠. 그런 거 느끼지 않아요? 우리 예전에 그런 경험 하지 않았어? 한 번이라도? 우리 뭐 저는 체력장 <laughs> 학번이니까. 예? 아우, 뛰다 보면 내가 그래도 뛴다 하거든? 근데 나보다 센 놈 있어 없어? 있지. 힘 빠져. 포기한다고. 응? 선행마가 그래. 나보다 세면 서버려. 안 가 얘가. 지도 알거든. 질 거 뻔하니까 맥이 빠지는 거야. 그게 선행마야. 단독이면 막 가. 막 쓰지도 않아. 지가 알아. 그리고 여러분 말은 있죠. 눈이 뭐 내가 예전에 뭘 읽어봤는데 삼백 몇 도까지, 그러니까 뒤를 보는 거예요, 얘가. 옆도 보는 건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옆으로 보려면 고개를 돌려야 되죠. 맞죠? 사람은 시야가 앞쪽으로 발달돼 있고 말은 뒤도 발절, 발달돼 있어. 눈이. 그리고 얘네들은 귀가 삼백육십 도 돌아. 이렇게. 여러분 예시장 가서 말 잘 봐봐. 살아있는 놈은 귀가 계속 움직여. 그게 생동감이 있는 거야. 귀가 어, 예시장에서 그런 애들이 잘 들어와. 이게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야, 얘가. 그렇게 봤을 때 이 편성은 이거야. 느리지 않을 거야. 조금 빨리 흘러갈 거야. 앞선이. 전체적으로가 아니야. 물론 전체적으로 앞선이 빠르면 뒤에들도 따라가요. 왜냐면 고정 속도로 가버리면 앞에 애들 못 따라가. 그래서 기록이 어느 때는 느려지고 어느 때는 빨라지는 게 편성에 따라 그런 거야. 앞을 막고 있어요, 여러분. 늦게 가는, 응? 페이스는 얘가 빨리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야. 뒤에 있는 애들이. 그래서 기록이 느려져. 내가 부산 경마인가 뭐 할 때 설명한 것 같은데, 예. 전체적으로 선행마가 많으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전체적인 경주 기록이 빨라져. 거기다가 비까지 오면 더 빨라져. 그런 거야. 아, 이거는 벌써 앞에 가려고 하는 애들이 세 마리야. 내가 이거 빨간색 쳐놓은 게 딱 봐도 여러분 보이잖아. 내가 뭐 없는 말 하지 않잖아 지금. 어? 십육 조, 십삼 조, 육십삼 쪽이 세 마리야. 음. 그러면 선행이 많은 거죠 이거. 뭐 두 마리 정도가 적당해. 어쩔 땐 네다섯 마리도 나와. 그런 게 진짜 힘든데 그걸 선행이 간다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으로 바라보면 다섯 마리 다 가는 거야. 근데 경마가 그렇지가 않아. 이럴 때 핵심은 딱 두 가지야.
지구력 좋은 선입을 찾아. 즉 내가 얘기했잖아. 선입은 추입력도 있는 애예요. 그러니까 뭘 봐. 지원 F 기록 좋은 애를 보라고. 어차피 선입은 스타트가 너무 늦지만 않으면 돼. 그러면 키포인트는 얘를 찾아놓고 이놈이 스타트가 너무 느리면 버려야지. 늦추입이 될 확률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아, 그러면 또 앞에서부터 보자고요. 일단 기록 자세히 하는 것보다 이렇게 찾아놓는 거에 중요하고 경주판을 읽어보시는 거야. 그리고 자세히 보세요. 그때 답이 나와. 처음부터 자세히 보지 말라고 그랬잖아. 이제 우리가 습관을 배운 거를 응용하는 거야. 왜 이런 걸 배웠지? 왜 저 사람은 이걸 가르쳐 줬지? 이렇게 써먹으려고. 보세요. 이제 뭘 보라고? 뒤에만 봐. 앞에 봤지? 앞에 빠른 놈 찾았으면 뒷 탄력, 추진력, 지구력 이거 센 놈 보는 거야. 십사 초, 십사 초, 오 발견했어. 일단은 봐. 별론데 너무 늦다. 일단은 봐. 아무튼 빨로. 지금 보는 것 중에서 이거 뭐야? 어이구, 이게 더 빨라. 맞죠? 어디 있어? 자, 앞에도 비슷해. 둘이. 둘이 앞에 비슷해. 그러면 누가 센 거야? 이놈이 센 거야. 어, 추입 하나 찾았어. 아, 저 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 또 별표 쳐놓으면 안 돼. 여기에 꽂혀. 사람이 하던 대로 해야 돼. 어, 추입 써, 여기다 추입. 음, 전형적인 추입마야. 야, 거리도 천칠백이야. 긴 거리인데 날라왔어. 아, 이거 봐. 조금 모질랐지. 거리가. 결승선에서 따고 들어오질 못한 거야. 그러니까 삼착했겠죠. 아우, 추입력 좋아. 얘는 다 선행 본 거고, 이것도 아니고, 십이 초 구. 오, 이거 봐라. 이놈도 봐. 이거 십이 초 대가 나왔네. 얘가 조금 빠르네. 영 점 일 초. 어, 게이트 제일 유리하고. 오케이. 됐어. 없어. 어, 이거 아니야. 십이 초 대하고 십삼 초하고는 게임이 안 돼. 추, 추진, 그 탄력이. 그럼 얘도 추입이야. 일단은 추입이야. 근데 이제 봐야지 알지. 어떻게 뛰고 있나를 보세요. 벌써 보니까 삼, 사, 삼, 사, 오. 이거 뭐 늦어도 삼, 사, 오 등 안에 스타트 한다는 소리 아니야, 여러분. 맞지? 이건 선추입이야. 됐습니까? 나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알려주고 있잖아. 내가 이렇게 가르쳐줬다, 저런 설명했다 하는 거 봤어요? 이거는 추입인데 뭐 이거야말로 그냥 추입이야. 봐요. 선입 자리에 못 들어오잖아. 중단이야. 이게 바로 꼴찌도 아니지. 내가 그랬잖아. 육, 칠, 팔 요 정도 띄워줘야 됩니다. 정확하잖아. 중단 추입이야. 답 나왔네 뭘. 그림 그려져. 선행만 놓고 선입 이놈이 아무래도 선입 같아요. 어우, 기록 이거 봐. 내가 이걸 강조하는 거야. 이랬잖아. 이 등하고 꼬꾸라져 원래. 근데 들어왔어. 이건 능력이지. 안 그래요 여러분? 이건 능력이야. 이 등, 이 등 연속했다는 건 능력, 자력이야. 이런 게 자력으로 들어온 거야. 인기 순위에 반영이 되잖아. 아주 좋다 이거. 와, 이거는 안, 못 가 이거. 얘는 이건 몰라. 이건 가는지 안 가는지 딱 얘하고 비교가 되잖아. 어, 빅터하루가 탄 구 번. 구 번처럼 갈지 안 갈지 모르지. 이거는 뭐 안고 가야지. 상승세 탔으니까. 동그라미 해놨는데 이제부터는 걷어내는 거야. 이거 폭삭, 아, 이거 주행이네. 아유, 아유, 안 돼, 이거. 늦어. 못 따라가. 앞에 벌써 선입하고 선행 많어. 뒤에서 어정쩡 추입력도 없어. 원더풀. 어, 이거 봐. 일 등 했어. 그것도 십일 등 꼴찌에서 대박 터졌지? 그렇지. 백 배 넘게 나왔어. 폭삭. 더 지켜봐야 돼. 음성. 어, 추입이죠? 살려. 원더풀 웰스. 어, 선행 가는 말이, 선행 가는 말은 버리면 안 돼. 일단 선행만 따로 띄어서 판별해야 돼. 버릴 거 버리는 거야, 지금. 선행 버리면 안 돼. 그럼 누가 들어올 줄 알아, 선행 띄워가지고. 올라왔어. 올라왔어. 내려갔네. 아, 거의 동착이네. 이놈도 나쁘진 않네. 어, 모르겠어. 어, 일단은 안고 가야 돼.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 봐야 돼요, 이제. 어, 얘는 강선입이야. 가져가야 돼. 선행 놔두고 붉은 폭풍 올라가고 있네. 오, 기록. 야, 일 등이 어마어마한 놈이구나. 이 등하고 거의 영 점 뭐야? 구 초 맞죠? 오, 일 초 가까이 차이나. 와, 이놈은 그럼 센 놈이야. 천사백에, 어우, 나쁘진 않은데 이때 살아났구나. 이때 살아났어. 이렇게. 이번에 모르겠네. 야, 이거 가져갈 거 많다, 이거. 일단 자세히 봐야 되는데 체크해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날릴 거 날려야지. 일단 동그라미가 몇 개 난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어? 상관없어. 어차피 뭐. 경마는 두 마리만 뛰어. 결승선은 복승식이니까. 중요한 건 여기서 선행을 가려야 돼. 누가 살아남을까? 이럴 때 저도 여러분 설명하니까 이렇게 하지. 요령이 있어. 어떻게 하느냐면 내가 예전에 한번 가르쳐 줬을 텐데, 음, 내가 그래서 이걸 만들어 놓은 거야. 보여줄게요.
와, 이렇게 했더니 왜 쌈, 삼쌍 맞췄어요. <laughs> 그 기억나요? 그 표가 있어. 나는 미리 만들어놨어. 아, 여기서 왜 찾아? 여기서 찾아야 되겠다. 엑셀에 있을 건데. 그렇지. 마필 기록지, 유불리표. 어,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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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보이셔, 보이시죠? 아이고, 뭐야? 아, 이거, 이거, 이거. 나 이거 만들어 놓잖아, 이렇게. 이거 저번에 수업하던 거고, 이거 필요 없어. 아까 세 마리를, 어? 여기 마번 순서대로 세 마리만 적어, 여러분. 왜 이런 걸 이, 응용, 이, 이용 안 하는 거야? 어? 난 이렇게 일, 이걸 미리 만들어놔. 옛날엔 종이에다 이걸 쓰다 보니까 아우 귀찮더라고. 이 수, 글씨 쓰는 게. 스타트 필요한 게 뭐야? 선행 빠른 거 보는 거잖아. 그리고 이놈, 어? 요거 이런 거 필요 없어. 적을 건 여기야. 내 색깔 칠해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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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는 거야. 선행마도. 왜? 가다 지치는 놈이 어떤 놈인가? 이거 봐야 될 거 아니야. 한눈에 보려면 여기다 갖다 세 마리를 써놔. 그래서 비교하는 게 빠르지. 이거 보고 눈으로 이렇게 하면 힘들죠? 아, 그러면 선행마 하나 나올 거야. 이해되시죠? 이거까지 설명 안 해. 그거 여러분이 해보라고. 그거 여러분 공부지. 오늘 또 새로 배웠지. 저런 걸 알려줬는데도 왜 안 써먹냐고. 유용한 도구야, 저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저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복사에다가 붙여가지고 한눈에 보여, 저러면. 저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뭐만 선행마면 선행마만 이렇게 거기에 추입이 들어가 있고 막 이러면 안 돼. 비교 대상이 아니잖아. 선행은 선행, 선입은 선입, 이렇게 추입은 추입, 이런 식으로 가서 뽑아내. 그래서 어떻게 흘러갈까? 선행을 고르고 선입을 고르고 추입을 고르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 지금 우리가 보는 게 동그라미가 선행까지 합하면 여섯 구멍이 나온다 칩시다. 이거 다 설명 못해. 여러분 이제 거의 해답을 내가 줬잖아. 여섯 마리가 나왔어. 그러면 그 여섯 마리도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될 거야. 어떻게? 중복된 애들이 선행이 세 마리 끼어서 여섯 마리인지, 선입이 두 마리 끼어서 여섯 마리인지, 추입이 몇 마리가 있어서 여섯 마리인지, 거기서 쳐내야지. 약한 놈을. 또 쳐내라고 그랬더니 선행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여러분들은 꼭 이해하더라. 선행선입 추입이 있잖아. 파트는 세 파트인데 여섯 마리가 나왔다는 건 누군가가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선행끼리 우위 비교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얘네도 비교할 거 아니야. 얘네도 비교할 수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걸 쳐내라고. 얘하고 얘를 비교하고 이러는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요? 이렇게 비교하는 거 아니라고. 이렇게 지난 시간에도 했잖아. 이게 또 지저분하냐. 선행이면 선행끼리, 선입이면 선입끼리 비교할 수 있지 않냐 이 말이야. 내 말은. 그래서 마권을 추리시라고. 마권을 뽑아. 그러시면 되지. 자꾸 마장에 가면 되지. 그런데 선생님, 마장에 갔더니요, 제가 가져간 마권하고 충마가 좀 이상해요. 그럴 때 있어요. 왜? 제가 그랬잖아. 배당판이 전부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어쩔 때는 내가 가져간 마권에 답이 있을 수가 있어. 일, 이, 삼, 사가 일, 이, 삼 등이. 그럴 땐 무슨 판단을 해야 돼? 배당판의 충마가 믿을 만한가? 그건 자기 몫이야. 그게 정해져 있지 않지. 그건 여러분의 판단이야. 그래서 나는 내가 분석을 이렇게 완벽하진 않지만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이렇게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배당판은 나하고 틀릴까? 그러면 내 고집대로 사. 맞든 틀리든. 내 거 복조 사. 나 그런다고 그랬잖아. 나 복조 잘 산다고. 그래 이럴 때 복조 사는 거야. 내 마권 가지고. 배당판에 충마가 안 보일 때. 그 배당판에 충마가 안 보인다는 건 내가 수업 시간에 강의할 때 간간히 예시를 들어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눈여기 안 보이는 거야. 그만큼 빨리만 배우려고 중요한 핵심을 여러분들이 흘려버려. 그래서 제가 배당판의 진실, 허와 실 뭐 이런 식으로 배당판을 보고 충마가 확실한 건지 아닌 건지, 인기마가 능력마인지 거품마인지 그런 수업 할 거예요. 그러긴 했어요. 그죠? 음. 할 게 많아요. 엄청 많아.
이 편성은 아까 좀 전에 부산 천육백 하고 양상이 달라요. 걔네들은 느린 애들 편성이었고요. 얘네들은 조금 앞선에 가는 빠른 진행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관점이 다르다는 거야. 몰라 뭐가 들어왔을지는 이렇게 분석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맞아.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요 작업만 하시면 되는 거야. 여기서 마권을 서너 마리로 추려. 지금 여섯 마리 너무 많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두리뭉실한 것 같지만 처음에 이렇게 몇 단계만 거치면 마권이 압축이 돼. 그거 가져가시는 거야. 너무 줄이려고 하지 마. 가장 좋은 건 당연히 세 마리지. 그럼 삼 쌍까지 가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하면 리스크가 커. 막 지워대다 보면 우리가 깜빡하고 갈지도 모를 수 있는 말을 지워버릴 수가 있다고. 그래서 내가 세네 마리 가져가세요. 많으면 좀 힘들면 다섯 마리도 괜찮아요. 왜? 배당판 보면 한 마리 정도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 여러분, 이제 여러분 얼마나 됐어요? 저 안지? <laughs> 왜 이렇게 서둘러들? 막 돈 갖다가 막 경마장에다가 주고 싶어? 참으세요, 제발. 앞에가 이제 환해지려고 그래. 그걸 못 참고 왜 자꾸 서둘러? 막 들이대 왜? 막 들이대시지 마. 지금 좀 눌러. 돈 아껴놔. 총알 아껴놔. 한 번에 큰 돈 벌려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니까. 그냥 한 천 원씩 사든가 오천 원씩 사. 지금은 이제 뭐 몇 개나 뭘 얼마나 배웠다고 자꾸들 그렇게 내 눈에 보여. 와, 이 양반들이 이거 내 목표, 내 취지를 모르나 보다. 아직 멀었는데 왜들 이렇게 서두르지? 조바심 내시면 안 돼. 어느 정도, 야, 이 정도면 정말 사람의 차라 다, 저, 차이는 있지만, 응? 그렇잖아요? 어떻게 똑같을 수 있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같은 선생님 아래에서 같은 교실에서 똑같은 걸 배워도 어떤 애는 일 등하고 어떤 애는 꼴등하잖아요. 똑같은 거야. 그 이치는 진리야. 변하지가 않아. 이 말은 즉슨 여러분이 판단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달린 거야. 지금은 여러분한테 제가 정말 엑기스만 뽑아서 계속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다. 제가 이럴 거야. 여러분, 이제 저 더 이상 <laughs> 여러분들 알려드릴 게 없어요. 하산하세요. 그러면 그때부터 덤벼요. <laughs> 알았어요. 이거 좀 마무리는 여러분이 하세요. 내가 다 해주면 내 공부지 여러분 공부 아니야. 아, 이 정도 아웃라인 잡아 드렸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